어서 모두 와보세요. 오, 안 돼. 이건 아니야. 울음소리가 들려. 가고 있어, 사랑하는 손녀. 무슨 일이야? 티나가 울고 있잖아. 무슨 일이 일어났지? 이건 멈춰야 되겠어. 조금만 참아. 지금 갈게. 누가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아니면 내 착각인가? 모두 조용. 들어봐야겠어. 그래, 내가 맞았네. 서둘러야겠다. 간다. 나 너무 배가 고파. 모두 시작. 먼저 이걸 먹고 싶어. 감자튀김. 감자튀김?
Oh, yes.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이건 아주 간단해. 만들어줄게. 내가 뒤처진 것 같아. 서둘러야겠다. 먼저 나에게 필요한 것은 식용유야. 식용유가 병에서 쉽게 나오지 않은 것 같네. 알겠어. 병 마개를 뺐어야 했어. 그 다음엔 부어야 해. 자, 됐어. 불을 가장 강하게 틀고 기름을 데워야 해. 감자를 깎는 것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지저분한 일을 참을 수가 없어. 만들어진 감자 조각을 가지고 만들면 훨씬 편하고 빠르지. 너 뭐 하는 거야, 제인? 이제 식용유가 사방으로 튈 거야. 너무 뜨거워. 도와주세요. 어서 후라이팬을 꺼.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봐보렴. 할머니, 실수였어요. 미안해요. 내가 항상 알고 있었어. 요리는 네 스타일이 아니야. 나를 보고 배우렴. 어떻게 하는지 내가 제대로 알고 있단다. 조심히 후라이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고 불을 키워야 해. 후라이팬이 데워지고 있는 동안 깎은 감자를 길다랗게 잘라야 하지.
Oh, yes.
아주 좋아. 한 접시 가득 만들어졌어. 준비한 감자 조각을 후라이팬에 모두 집어넣고 계속 저어줘야 한단다. 타지 않도록. 그래, 이제 꺼내도 돼. 감자튀김이 다 준비됐네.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나도 먹어보고 싶어. 미안해. 이건 네 것이 아니야. 티나 거란다. 케첩을 준비하면 됐어. 말로는 쉬운 것 같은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지? 제인이 하는 걸 배우지 마. 나를 보고 배워. 할머니는 옛날 방식으로 요리를 했어. 난 요즘 방식으로 요리를 할 거야. 감자를 식용유에 튀기고 베이컨을 준비해. 베이컨이 감자튀김에 아주 잘 어울리거든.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 롤이 만들어졌는지 봐보렴.
Oh, yes.
아주 좋아. 그 위에 케첩을 조금 뿌리고 자, 이제 먹어도 돼. 나만 빼고 모두 뭔가를 다 만들었네. 이렇게는 안 돼. 뭔가를 해야 되겠어. 아직 시간이 있어. 접시에 노란 젤리를 놓고 멀리서 보면 감자튀김처럼 보여. 케첩 대신 딸기 시럽을 놓는 거야. 이게 훨씬 더 맛있을 거야. 티나, 너 준비됐어? 종류가 다양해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Oh, yes.
이것부터 먹어봐야겠어. 그냥 끝내주네. 이제 이걸 먹어봐야지. 뭔가 특별해 보이는데?
감자튀김 같아 보이진 않아. 베이컨은 싫어. 끔찍해. 더 이상은 먹고 싶지 않아. 마지막 감자튀김은 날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야지. 이건 맛있는 것 같아. 와, 정말 달콤해. 최고야. 어떤 것을 선택하지? 나에게 시간을 조금 줘. 결정했어. 우승은 첫 번째 감자튀김이야. 내가 말했잖아. 할머니가 최고라고. 뭘 먹고 싶은지 생각이 났어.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이건 내가 확실히 만들 수 있어. 동생아, 이번에는 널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이런 그릇 속에 계란 껍질이 들어갔네. 아무도 못 봤기를 바래야지. 실수한 것을 숨기기 위해서 소금과 설탕을 더 많이 넣어야지. 오, 안 돼. 바보 같은 뚜껑이야. 오늘은 정말 운이 없네. 모든 것이 손에서 빠져나가버려. 시간이 되기 전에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냥 모든 재료를 가지고 잘 섞어봐야지. 나 같으면 네 음식을 먹어보지 않을 거야, 제인. 할머니는 언제나 나에게 너무 비판적이에요. 넌 정말 바보 같다. 그냥 재채기를 한 것 같아. 이건 모두 밀가루 때문이야. 내 잘못이 아니야. 이건 내가 너무 많이 집어넣은 것 같은데. 남은 것은 다시 집어넣어야겠어. 그렇지 않으면 와플이 아니라 돌이 될 거야. 이렇게 좀 낫네. 이제 다 괜찮을 거야. 이제 반죽을 와플 기계에 붓기만 하면 돼. 뚜껑을 잘 닫고 조금 기다려야지. 어서 구워져라. 난 정말 잘했어. 그건 두고 봐야지. 이번에도 내 음식이 이길 거라고 난 믿는단다. 반죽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보렴. 이건 모두 내가 마음을 다해서 만들었기 때문이야. 날 웃기지 마세요. 누가 당신의 마음에 관심이 있나요? 중요한 것은 와플이 맛있고 유익한 것이죠. 이건 요즘 트렌드예요. 반죽에 호박을 추가해야죠. 티나가 전혀 눈치채지 못할 거라 믿어요. 나머지는 모두 같아요. 계란, 그리고 밀가루. 내 와플은 진짜 부드럽게 만들어지고 있다고요. 이게 무슨 짓이야? 누가 와플에 야채를 집어넣어? 당신들은 음식의 맛에 대해 전혀 모른다는 걸 인정하세요. 내가 당신들이었다면 내 경험을 받아들일 기회가 있는 것에 감사했을 거예요. 자, 이제 반죽을 와플 기계에 집어넣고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Oh.
내 와플은 다 됐어. 나쁘지 않게 만들어졌네. 나도 스스로 놀랐어. 맛있는 딸기를 추가하면 시크하게 보여. 내가 그녀의 입맛을 알고 있다는 것을 평가해 줄 거야. 이 위에 골고루 블루베리를 올려주면 이렇게. 이제는 비밀 재료야. 휘핑크림. 이런 디저트는 아무도 거부할 수 없을 거야. 잊을 뻔했네. 초콜릿 시럽이 필요해. 초콜릿 시럽이 내 와플의 맛을 더 좋게 해주지. 장식을 위해서 산딸기를 조금 더 올리면 끝내준다. 정말 멋진데? 아, 뜨거워. 내가 너무 서둘러서 손가락을 대었네. 내 와플도 준비됐어. 난 여기에 메이플 시럽을 뿌릴 거야. 달콤하고 아주 향도 좋지.
Oh.
내가 마지막으로 끝냈어. 하지만 괜찮아. 내가 분명히 1등을 할 거니까. 다 됐어.
또 음식이 많아. 이 챌린지 정말 마음에 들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휘핑크림이 있는 와플이야. 잠깐만, 이건 또 뭐야? 계란 껍질이 들어있어. 미안해요. 하지만 이건 먹지 않을 거예요. 두 번째 와플은 좀 이상해 보이는데? 분명히 안에 야채가 들어있어. 이건 참을 수가 없어. 이제 마지막 와플만 남았어. 여기에 모든 희망을 걸어야지. 와, 맛도 날 실망시키지 않아. 아주 좋아. 그건 내 와플이야. 내가 또 이겼어. 할머니, 일어나세요. 제인 말이 맞아. 우린 계속해야 해. 음료수를 만드는 것은 음식 만드는 것보다 훨씬 간단해. 내가 지금 보여줄게. 나에게 잔을 좀 줄래, 엠마? 좋아요. 가져가세요. 난 다른 것을 가져갈게요. 얘야, 책상을 부수겠어, 제인. 미안해요, 할머니. 얼음틀에서 얼음을 꺼내야 했어요. 난 냉커피를 만들 거예요. 잔을 꾸미는 것부터 시작하고 이제 잔 안에 얼음을 집어넣고요. 아주 좋아요. 첫 번째 단계는 끝났어요. 진한 커피 한 잔을 집어넣는 거죠. 벌써 보기에 나쁘지 않은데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맛있고 달콤한 초콜릿 음료수를 추가해야 해요. 하지만 그 전에 카푸치노처럼 거품을 내야 하죠. 우와, 이것 보세요. 아주 거품이 잘 만들어졌어요. 네가 또 온 책상을 더럽혔어. 솔직히 말하면 난 벌써 피곤하단다. 그리고 보통의 커피 믹스를 가지고 만들 거야. 내가 아무것도 만들고 싶지 않을 때 이것이 항상 날 구해주지. 커피 믹스를 잔에 넣고 끓인 물을 부어야 해. 정말 간단하지 않니? 물이 금방 끓었어. 아주 좋아. 이 다음에는 잘 섞어줘야 해. 냄새 정말 끝내주네. 티나가 휘핑크림을 아주 좋아한다는 것이 생각났어. 그렇다면 난 이걸 이용해야지. 최고야. 내 커피 칵테일에 아주 잘 추가한 것 같아. 쿠키와 초콜릿으로 장식을 하면 정말 더 멋져. 잘했어, 제인. 경쟁이 만만치 않네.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어. 난 진짜 볶은 커피를 이용해서 커피를 만들 거야. 그렇기 위해서는 커피를 먼저 잘 갈아야 해. 됐어. 이제 이걸 프렌치 프레스에 집어넣어야지. 집어넣자. 아주 좋아. 뜨거운 물을 붓고 조금 기다리면 돼. 가장 중요한 것은 우유 거품이야. 내 거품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예쁘게 만들어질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우유를 잘 거품내야지. 이렇게 작은 잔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 같네. 더 큰 것이 필요할 것 같아. 커피를 잔에 부어넣고 손에 묻지 않도록 장갑을 끼고 커피를 가볍게 흔들면서 거품을 위에 조심스럽게 붓는 거야. 이것 봐, 얼마나 예쁘게 크림이 올려졌는지 끝내주지? 모든 커피가 각각 다양해. 멋지다. 우와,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 안에 달콤한 것들이 많아. 이걸 먼저 먹어보고 싶어. 마음에 들어. 커피 위에 쿠키도 있고 정말 바삭해. 환상적인 조합이잖아. 이것보다 더 맛있는 것이 있을지 모르겠네. 이건 믹스커피야? 좋아. 그래도 맛은 봐야지.
푸, 정말 끔찍해. 삼키기도 못하겠어. 이제 마지막 커피만 남았어. 이럴 수가. 누가 나를 위해서 하트를 그렸네. 정말 귀엽다. 맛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첫 번째 커피가 가장 마음에 들어. 어려울 거 없지.
Okay.
그래, 알겠어. 어디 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닭고기를 가지고 아주 작게 잘라야지. 이렇게 말이야. 이제 올리브유를 좀 부어야겠어. 좋았어. 맛있고 영양 만점일 것 같아. 이제 소금이랑 후추도 더 맛있으라고 넣어야겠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샐러드를 넣어야지. 이거 엄청 몸에 좋아. 메리를 위한다면 당연히 샐러드를 만들어주지. 토마토도 썰어야지. 아주 맛있고 만족스럽게 되는걸. 토마토는 네모로 썰어야 돼. 오이는 반으로 자르고, 그리고 길게 자르고, 그 다음엔 역시 네모로 잘라주고. 이거 아주 맛있고 몸에도 좋을 것 같아.
Okay.
자, 내 고기도 다 된 것 같네. 좋았어. 이제 밀전병에 이것을 잘 싸면 될 것 같아. 이걸 펴서 마요네즈를 바르고, 여기에다 토마토랑 샐러드랑 오이랑 고기를 넣어야지. 위에다 마요네즈를 뿌리고 말아볼까? 그리고 마지막엔 약간 구워야 해. 오이를 많이 뿌려야지. 이거는 감자튀김에 필요한 거야. 자, 이제 아주 잘 구워질 거야. 오이가 어디 있지? 이걸 잘라야 하는데. 그래야 빨리 되는데. 오, 조심해. 난 뭔가 끼었어. 오, 고마워. 너 다시는 그러지 마. 조심하라고. 토마토가 필요해. 당연히 예쁘게 썰어야지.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더 큰 칼이 필요해. 나는 훈제된 고기를 크고 맛있게 썰어볼 거야. 오, 너 잘하고 있는걸. 맛있겠다. 이제 이걸 밀전병으로 말면 돼. 케첩이랑 마요네즈를 아주 많이 뿌려줘야지. 이거 엄청 맛있겠는데? 나 아주 먹음직스러운 롤이 됐어. 그리고 당연히 좀 구워줘야겠지? 불맛을 내려면 토치가 제격이야. 얜 뭐 하는 거니? 이러면 안 돼. 나 아주 멋진 요리를 만들 거야. 좋았어. 나를 보고 좀 배워라. 나는 생선을 썰어야지. 이 롤은 미슐랭급일 거야. 그리고 최고의 요리사가 만들 거고.
올리브 위에 구워야지. 이거 엄청 맛있을 거야. 소금 후추를 넣고 양념을 잘해서 저어줘야지. 냄새가 엄청난걸? 이제 접시에 놓고 레몬을 꺼내야지. 너 뭐 하는 거냐? 아, 레몬이 눈에 튀었어. 이게 뭐야? 고마워. 계속해야지. 스메타나랑 파가 필요해. 나는 마요네즈를 쓰지 않을 거야. 나는 더 맛있는 소스를 만들 거라고. 이제는 밀전병이 필요하지. 아주 예쁘게 나의 야채랑 소스랑 그리고 생선을 놓아야지. 나는 아주 조심히 그리고 아름답게 할 거야. 이건 그냥 롤이 아니야. 완전 작품 그 자체지. 이제는 약간 굽고 기다리면 돼. 드디어 된 것 같네.
Okay.
더 맛있고 예쁘게 보이도록 반으로 잘라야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식. 됐다. 나는 뭘 만들었는지 봐. 너를 위한 거야. 내게 제일 맛있을 거야. 내 요리가 제일 멋져. 오, 좋았어. 이것부터 먹어봐야지. 이거 엄청 맛있는걸? 맛있게 먹어라, 얘야.
Okay.
이번엔 이걸 먹어봐야지. 오, 엄청 맛없어, 베베. 이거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네 입맛이 촌스러워서 그래. 이건 맛있을까? 크다. 오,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밀전병이 아주 바삭바삭해. 이것도 맛있어. 오, 내가 이긴 거야? 아싸, 나 참 잘한 것 같아. 너 뭘 먹고 싶니? 저 케이크 먹고 싶어요. 맛있고 멋진 케이크 말이에요? 그래, 난 할 수 있지. 쉬워. 도우가 필요할 것 같네. 안에는 크림이 들어가야지. 엄청 맛있어 보이는걸? 도우 위에 잘 발라야겠어. 남은 거는 내가 그냥 먹을 거야. 참을 수가 없어. 이제는 이거. 내 도우가 날아갔네. 뭔가 아니야. 이걸 어떻게 해야겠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이대로 완성해야 해. 크림을 많이 넣어서 반죽이 망가진 게 안 보이게 해야겠어. 주걱을 쓰지 않은 편이 좋을 것 같아. 난 그냥 손으로 바를래. 이 편이 훨씬 편해. 빠르고 맛있다. 난 이 사탕을 위에다 뿌릴 거야. 그리고 토핑을 좀 더 넣고. 좋았어.
Okay.
얘야, 얼굴을 좀 닦아야겠다. 나는 시판하는 도우는 쓰지 않을 거야. 난 케이크를 만들 줄 아니까. 달걀이랑 밀가루를 섞어서 맛있는 반죽을 만들어야지. 그래, 이거야. 이제 틀에 부어주고. 다음 맛있는 사과가 필요해. 그리고 나는 사과를 어떻게 썰어야 하는지 잘 알지. 오, 이제 다음 과정을 계속해볼까?
야, 야. 어허, 위에 반죽을 고르게 펴고. 됐다.
Okay.
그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오븐에 구워야지. 나는 프로처럼 만들 거야. 반죽 위에 내가 직접 만든 크림을 발라야지. 엄청 맛있는 크림인걸. 반죽을 좀 더 올리고 이거를 크림으로 발라야지. 멋지게 만들 거야. 구멍을 내려면 모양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너 뭐 하는 거야? 계속해야지. 케이크를 통째로 이 맛있는 크림으로 덮을 거야. 이게 맛의 포인트라고. 다음은 초콜릿 시럽을 만들어 볼까? 이게 나의 케이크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야. 케이크 전체를 둘러서 발라야겠다. 대단한걸. 예쁘게 되고 있어. 대단해. 보고 배워. 이건 완전 환상이라고. 이젠 딸기로 위를 덮을 거야. 엄청 예쁜 케이크 됐어. 당연하지. 나는 진짜 셰프니까. 오, 정신을 어디다 파는 거야? 내 것도 다 됐다. 내 파이도 완성. 봐봐라. 내게 더 좋아. 내 것부터 먹어봐. 나의 케이크는 너를 위한 거야. 제일 훌륭한 레시피로 한 거야. 누구 거부터 먹어볼까? 이게 좋겠다. 맛있기는 한데. 어머, 이게 뭐야. 머리카락이잖아. 푸, 기분이 별로야. 오, 미안해. 됐어. 이번엔 이 재미난 케이크를 먹어봐야지. 오, 맛있네. 할머니, 끝내줘. 네가 마음에 든다니 행복하구나. 그다음 이거. 맛이 정말 좋아. 이건 정말 진짜 환상적이야. 맛있다고? 우후, 멈출 수가 없어. 이게 이겼어. 그래, 나는 멋진 요리사니까 확인하지 않아도 당연한 사실이지.